오늘 살펴볼 대요리 문답은 제백사십사 문답 아홉 번째 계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구 계명에서 요구되는 의무는 무엇인가? 제구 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무엇인가 하는 내용입니다. 구 계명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만 이것은 반드시 복음과 관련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성도들이잖아요. 전체, 이스라엘 전체가 교회이고 따라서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제사법, 시민법, 도덕법 이것들이 다 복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복음과 관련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살펴볼 많은 세세한 내용들이 나오지만 이것들도 복음과 관련해서 이해하면 한결 더 어, 잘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적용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그렇고 어, 또 우리가 이 세상에 또 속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이웃, 그죠? 우리 옆에 옆집에 사는 사람을 비롯해서 직장에서 만나게 되는 동료, 또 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 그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한번 쭉 보시면 이렇습니다. 제구 계명에서 요구되는 의무는 무엇인가? 제구 계명에서 요구된 의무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실과 진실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진실해야 된다. 왜 사람이 진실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왜 사람에게 진실을 요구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진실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죠? 우리 한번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디도서 일 장 이 절 한번 보십시오. 디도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짓이 없으시고 진실하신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마땅히 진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진실하시다. 이 말은 하나님의 어떤 여러 성향 중에 진실이라는 성향이 하나 있고 그거 하나 빼도 뭐 상관없는 것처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이란 것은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형상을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이다 저것이 하나님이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속성으로 우리가 하나님이신지 아니신지 알 수 있거든요. 그게 거짓이다. 만약에 거짓이 조금이라도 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거짓이 조금도 없으시고, 대신에 마귀 사탄은 거짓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거짓의 아비라고 표현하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그죠? 사십사 절 맞습니까? 제가 조금 자신이 없는데 어쨌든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주소가. 마귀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거짓과 전혀 상관없이 진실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마땅히 어떻게 되는가? 진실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특별히 성도가 그렇잖아요. 성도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다. 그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진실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참 저 사람 진실하지 못하다. 우리, 우리가 서로 오해하기도 하고 오해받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예, 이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오전 예배 시간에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백 퍼센트 진실을 말한다 하더라도 그 백 퍼센트 상대방에 전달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이해할 수 없듯이 서로 서로를 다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해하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요것이 안 되면, 아, 저 사람이 거짓말하는 것 같다, 진실하지 않은 것 같다, 우리가 이렇게 쉽게 오해하고 그것 때문에 또 사이가 틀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내용들이 사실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상대방의 어떤 그 나쁜 평판에 대해서는 쉽게 받아들이지 마라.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반대로 그 사람의 좋은 평판에 대해서는 받아들여라. 달갑게 받아들여라. 그 진실인지 아닌지 우리가 다 이렇게 정확하게 드러나지도 않고 그것을 판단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하나의 그 원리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관계할 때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십시오. 예, 가지시고, 나도 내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한다고 했는데 상대방이 오해할 수 있다. 이걸 항상 생각해야 되고, 상대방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도 저 사람이 정확하게 진실을 말하려고 하는데 내가 그것을 잘 캐치를 못했을 수도 있겠다. 항상 여지를 남겨둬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함부로 거짓말쟁이로 매도하고 사기꾼으로 말하고 다니고 이렇게 하면 돼요. 내 느낌으로. 그죠? 내 느낌으로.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삐뚤어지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왜곡되게 항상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금 이 생각이, 마음이 좀 삐뚤어진, 심성이 좀 삐뚤어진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좋은 의도로 말을 했는데도 그것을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 그런 것은 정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혹시라도 내가 오해할, 오해를 살 만한 그런 말을 하더라도 좋게 해석하는 것, 그게 좋습니다. 좋게 해석해서. 아, 나를 위해서 저 말을 하는구나. 음. 그런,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서로 서로에게 우리의 진실을 백 퍼센트 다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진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진실해야 됩니다. 최대한 진실을 말해야 됩니다. 다른 것은 없죠. 우리 속에서는 진실한 것이 개발되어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실이라는 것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진리이고 나머지는 진실이라고 사실 말할 수 없죠. 이 세상에서 통용되는 모든 원리가 그렇습니다. 뭐, 저 뭐 정치적인 이슈로 뭐 나는 보수다, 나는 진보다. 진짜 요즘 이 성도들을 봐도 진짜 목숨을 내놓고 막 싸우는데 거기에 뭐 백 퍼센트 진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백 퍼센트 진리다. 저 사람 백 퍼센트 거짓이다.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그런 것으로는 우리가 이것이 진리다 말할 수 없겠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는 틀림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고 그 원리에서 이야기하고 그, 그 원리를 가르쳐주고 전파하고, 예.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진실만을 이야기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이웃의 좋은 평판을 우리 자신의 것과 같이 보존하고 정진하는 것이다. 먼저 전제가 되어야 될 것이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좋은 평판을 보존하고 정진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왜 그것이 중요합니까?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가 만약에 거짓말장이로 드러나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도 뭐 저 사람이 섬기는 하나님도 비슷하겠네 이렇게 하나님이 모욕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어떤 평판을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를 동시에 우리 이웃의 평판을 이 보존해주고 정진시켜줘야 합니다. 정진시켜준다는 것은 계속 발전시켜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이, 그래서 이것은 참 의식적으로 안 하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사람의 악한 본성이 뭐냐면 이 이웃의 불행의 터 위에서 내 행복의 건물을 쌓으려고 하는 게 사람의 본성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막 깔아뭉개면 뭔가 내가 좀 이렇게 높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막 상대방을 이렇게 막 깔아뭉개는 것을 아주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것이 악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사람의 평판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 좋은 말을 계속 해주고 그 사람에 대해서 굳이 왜 나쁜 말을 나서서 하느냐 말입니다. 그 악한 행동입니다. 그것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실을 위하여 나서서 이를 옹호함이며, 진실이 있다고 해도 참 그것을 나서서 옹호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뭐 정치적인 것, 또 여러 사람들과 연관된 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진실을 계속 드러내려고 해야 됩니다. 내, 내 어떤 이득을 위해서 나서지 않는 것, 내가 침묵하는 것, 그럼으로써 사회 질서가 정의롭게 바로 서지 못하고 혹은 힘없는 자가 이 고통을 당한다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겠죠. 재판과 처벌의 문제에 있어서나 무슨 일에 있어서라도 마음속으로부터 성실하고 자유롭고 명백하며 충분하게 진실만을 말하는 것이다. 재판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다. 우리의 이웃을 관대하게 평가하고, 그죠? 될 수 있으면 관대하게 해라 이 말입니다. 아주 인색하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누가 아, 그 사람 참 좋다 이렇게 하면 뭐 이런 이래 하던데 뭐 그건 누가 그렇게 못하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게 하지 말고 관대하게 평가하고 그러니까 좋은 면을 많이 이 드러내도록 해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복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웃의 좋은 평판을 사랑하며 소원하고 기뻐함이며, 이웃이 좋은 평판을 받을 때 배 아파하지 말라 이 말이죠. 오히려 그것을 사랑하고 또 기뻐하고, 그죠? 소원하고, 대신에 그들의 연약을 슬퍼하며 들어주는 것이며, 그들이 연약한 것이 드러났을 때 막 기뻐하지 말아요. 그 남이 잘못되면 기뻐하는 그 못된 습성을 버려야 됩니다. 그죠? 오히려 그 사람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는 슬퍼해주고 어떻게 해주라고요? 덜어줘라. 어떻게 덜어줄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의 연약함을.
그 연약함에 대해서 뭐 변호해 주는 것이겠죠. 그 사람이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고 있다. 뭐 이렇게 할 때 변호해주고 옹호해줌으로써 그 사람의 연약함, 거기서 당하는 괴로움을 덜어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재능과 미덕을 너그럽게 승인하고, 그들이 어떤 사람의 그 재능과 미덕을 인정해 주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죠? 뭐, 그, 뭐, 누가 못하냐, 뭐, 이런 식으로. 뭐, 뭐, 잘하지도 않네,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더 잘한다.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인정해 주라. 다른 사람이 잘할 때. 그죠? 이것은 참 신앙이 없으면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러한 그 재능을 주셨다. 그러한 미덕을 이 행할 수 있는 모든 성향과 성격을 주셨다. 그러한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또 내가 그만 하지 못하다. 나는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다른 면으로 이렇게 주셨다. 그것을 또 감사하게 받지 못할 때 이제 이렇게 남을 인정하기란 잘 쉽지가 않죠. 그래 모든 사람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분야에 잘하고 나는 그 분야에 못하지만 그 사람보다 더 잘하는 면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면에 대해서는 참 감사하고 또 내가 못하는 면에 대해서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못하는 부분이 채워지기 때문에 우리 교회라고 할 때 특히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라고 할 때 뭐 내가 다 뭐 책임질 수 없으니까 내가 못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채워주면 그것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가정이라고 할 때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게 그 약점이 어떤 보완이 될 때 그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것을 뭐 아내가 더 잘한다, 혹은 남편이 더 잘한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신경질이 나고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 때문에 더 기쁘고 즐겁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우리 공동체가 더 뭐 이 아름답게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들의 결백을 변호함이며 그들에 관한 좋은 소문을 쾌히 받아들이고, 그죠? 아까 잠시 언급한 것입니다. 좋은 소문에 대해서는 그냥 빨리 받아들여 이 말입니다. 뭐 좋은 소문인데 그건 내가 좀 조사해보고 일단은 이렇게 하지 마란 말입니다. 반대로 나쁜 소문을 시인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것. 나쁜 소문에 대해서는 금방 받아들이지 말란 말입니다. 아, 그 사람이 이렇게 했더라 이렇게 하면 그래서 내가 좀 조사해보겠다. 내가 더 알아보겠다. 나는 그 사람을 믿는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뭐 내가 좀 공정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하지 말란 말입니다. 좋은 소문도 내가 이렇게 하고 나쁜 소문도 이렇게 하고 공정하게. 그게 공정한 게 아니라 말입니다. 그게.
음, 나쁜 소문에 대해서는 내가 최대한, 그죠? 최대한 알아보고 천천히, 뭐 그 나쁜 것도 뭐 끝까지 뭐 그 사람을 변해라 이 말입니다. 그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끝까지 뭐 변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최대한 우리가, 그죠? 슬퍼하면서 그렇게 되고, 좋은 소문에 대해서는 또 굳이 또 더 알아보고 더 뭐 조사해보고 온데 전화 다 걸어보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건 조금 실제적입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은 고자질하는 자와 아첨하는 자와 중상하는 자들을 낙망시키는 것이며, 우리 가운데 이 참 고자질하는 사람 참 많잖아요. 그죠? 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저렇게 했습니다. 음. 그래, 그게 참 이 순수하면 좋은데 순수하지 않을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첨하는 것. 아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첨하고 칭찬하고 뭐 어떻게 다릅니까? 칭찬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첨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아첨과 칭찬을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예? 그렇죠. 자기의 이익을 구하느냐, 순수하게 그 사람의 업적을 칭찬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음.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아첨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사람의 비위를 맞추어서 그 사람을 내 입맛대로 조종하려는 그 뜻이 있습니다. 아첨에는 이 가스라이팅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아첨을 해가지고 그 사람 내 입맛대로 어떻게 조종해가지고 거기서 이득을 취하겠다, 그런 거거든요. 칭찬은 순수하게 그 사람의 업적에 대해서 이 존경과 찬사를 담아서 표현하는 것이지만, 아첨은 이렇게 항상 뭔가 꿍꿍이 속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익을 취하기라는 게, 보통 이런 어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무능력한 사람, 자기는 능력이 안 되니까 그런 식으로 아첨을 통해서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거죠. 이런 짓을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능력이 있든 없든 그 능력은 자기가 키워야지 아첨을 통해서 하는 것 옳지 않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옆에 있을 때는 사람이 그렇거든요. 자기 귀를 이렇게 긁어주면 좋습니다. 듣기 좋고. 뭐 비판하는 사람이 좋습니까? 아첨하는 사람이 좋습니까? 아첨하는 사람이 좋죠. 그런데 아첨을 하면 뭐냐면 객관적으로 자기를 보지 못합니다. 아첨하는 사람들이 옆에 많으면 객관적으로 자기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발전이 안 됩니다. 그때부터 딱 멈춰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되고 과대망상에 빠지게 되고 그렇게 멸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첨하는 사람 멀리 해야 돼요. 내가 아첨하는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지만 아첨하는 사람을 옆에 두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비판하는 사람을 옆에 두셔야 돼요.
듣기 싫어도 당장은. 듣기 싫잖아요. 마음이 상하고. 그런데 그 비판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객관적으로 보이거든요. 객관적으로 보이면 내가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고치면 돼요. 그렇게 하면. 거울과 같이 계속 그 비판하는 사람이 비춰주거든요. 그러면 고치면 돼요. 네 이에, 네 이빨 사이에 고춧가루 끼었다. 그러면 뭐 듣기 싫다 이렇게 하면 그 고춧가루가 뭐 그거 달고 저 미팅하러 가고 뭐 웃고 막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사람 때문에 그것을 뺄 수 있는 거잖아요. 좋은 친구는 비판해 주는 친구입니다. 듣기 싫어도 그 비판해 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지. 참 잘한다, 뭐 네가 부족한 게 뭐고 이런 친구 좋은 친구 아닙니다. 분명히 무슨 꿍꿍이 속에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뚜렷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절대로 가까이 하지 마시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중상은 무엇일까요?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는 것이 중상이죠. 근거가 없습니다. 그죠? 그 사람이 참 나쁜 사람. 근데 중상이 그게 제가 좋아하는 그 보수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그 한마디로 지금도 <laughs> 그죠? 거의 인기가 없습니다. 저 사람 참 나쁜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나쁜 사람이 아니고 다 그 당시에 다 아첨꾼밖에 없었거든요. 그 대통령 주위에 다 아첨꾼만 득실득실 한 상황에서 그 사람이 이 올바른 직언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든다 이죠. 참 나쁜 사람. 그 그때부터 찍혀가지고는 이 보수 텃밭에서는 표를 못 얻어요, 지금도. 근데 참 유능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인데 그런 건 참 안타깝죠. 그게 뭐냐면 뭐 그런 게 중상이죠. 중상. 근거 없이. 실제 나쁜 것이 아닌데 자기한테 자기 입맛에 맞지 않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다. 상당히 악한 겁니다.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특히 여러분 느낌으로 절대 판단하지 마시고 느낌으로. 어떤 사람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내 느낌이 그렇더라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황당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절대 되지 마십시오. 그, 그런 내가 볼 때는 아주 컴플렉스가 너무 과도해서 그렇다고 저는 그래 보여집니다. 왜 그렇게 꼬아서 생각을 합니까? 그죠? 좋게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근데 내, 내가 언제 네, 너한테 그렇게 말하더냐 하면 내 느낌에 그랬다, 그 당시에. 참 황당한 일입니다. 근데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느낌으로 판단해 버립니다, 그냥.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는 여러분 항상 확인하십시오.
가끔씩, 뭐 지금 안 근데 옛날에는 한 번씩 저한테 전화 받으신 분들이 <laughs> 계실, 계실 겁니다. 한 번씩 이렇게 이 찾아와가지고 자기 느낌 점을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렇게 내 느꼈다. 그럼 제가 확인을 합니다. 전화해가지고. 그렇게 하더냐. <laughs> 그러면 그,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주죠. 평가를 해주죠. 예. 그래도 뭐 잘 못 받아들이지만, 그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러 있습니다. 예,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확한 팩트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이야기하고, 그래 해도 오해를 합니다. 팩트에 근거해도. 예, 느낌 그게 얼마나 참, 그죠? 정상적이지 않은 이 소통 방법입니까? 자기 느낌으로 하는 거. 예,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예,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제일 쉽습니다. 그러면. 예, 이런 뜻으로 했느냐? 그럼 하면 되죠. 그렇게. 그죠? 우리 자신의 좋은 평판을 사랑하고 보호하여 필요할 때는 이를 옹호하며 고발자나 중상자나 아첨꾼을 친구로 둘 때에 내 평판까지도 함께 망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좋은 평판을 사랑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옹호해야 합니다. 합법적인 약속을 지키고, 약속은 다 지켜야 됩니다. 그죠? 약속은 지키도록. 우리 성도 중에 한 명이 자식하고 약속한 것 때문에 일박 이일로 갔다 와가지고 온 입이 부르트고, 참 보기 좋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지키는 부모 얼마나 든든합니까? 약속을 지켜야 돼요. 참되고 정직하고 사랑스럽고 좋은 평판이 있는 것을 연구하여 실천하는 것이다. 좋은 평판으로 끝나죠. 그죠? 우리의 평판이 곧 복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평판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가 거짓말 잘하는 부모라면 우리 부모가 믿는 하나님도 거짓말 잘하는 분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연결 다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항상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내가 거짓말 잘하는 친구라면 내가 믿는 하나님도 거짓말 잘하는 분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항상 평판에 신경 쓰시고 상대방에게 정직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아멘송 찬송가 오백팔십.